시편 백사십칠 편도 백사십육 편과 같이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 포로의 생활을 어, 마치고 다시 귀환하는 그런 그 시기에 기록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정말 전 세계 역사상 있을 수 없고 앞으로도 일어나지 않고 그전에도 일어나지 않을 그런 일들을 행하신 거죠. 어떤 민족이 어떤 민족에게 칠십 년 동안 어, 이 포로로 있다가 이렇게 해방되는 그런 경우가 없죠. 어, 출애굽도 마찬가지입니다. 무려 사백삼십 년 동안을 어, 남의 나라 밑에서 이렇게 있다가 이렇게 나온 그런 경우죠. 이스라엘에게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은 세계 역사상 그런 게 있을 수 없는 그런 일들이 일어난 것이죠. 하나님께서 지금 포로로 돌리시는 그 시점은 인간이 기대할 수 있는 그런 지점에서 어, 일어난 일이 아닙니다. 기대할 수 없는 지점에서 하나님께서 개입하셔서 일하신 아, 그런 지점이죠. 그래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합당하고 선하다. 우리는 누군가를 좋게 보다가도 한 뭐 며칠만 지나면 그 사람의 그 결핍을 금방 보게 되잖아요. 이게 첫인상이라는 게 오래 가지도 못하고 어떤 사람에 대해서 이거 곱게 보다가도 가까이 더 그 사람 알게 되면 실망하는, 그게 인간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합당하지 않다. 합당하지 않다. 하나님 외에는 합당하지 않다. 아무도. 그래서 정권을 오래 유지하기 위해서 어, 그 지도자들, 정치 지도자들은 자기를 이렇게 선전하는 일에 익숙하거든요. 아주 심한 경우는 뭐 북한처럼 우상화하는 그런 경우도 있죠. 몇몇 나라에서는 그렇게 하고 있고, 그 정도는 아니라 할지라도 모든 그 정권이 자기 그 정권을 그래도 한, 한 텀이라도 더 유지하기 위해서 자기가 잘한 일들을 막 부각시키고 자기가 잘못한 일은 어떻게든지 사람들이 알지 못하도록 덮어놓는, 뭐 누구나 다 그렇게 하기 때문에 뭐 시시비비를 가릴 것도 없습니다. 누구나 다 그렇게 하기 때문에.
그래서 사람들의 그 추앙을 받던 사람들이 일거에 자기가 행한 것들이 드러날 때 사람들 그것을 견디지 못하기도 하거든요. 사실은 명예가 바닥에 떨어질 때 그때 그것들을 수용하는 것이 겸손한 사람이거든요. 그래요. 내가 사실은 이 정도였습니다. 그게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 어떻게든지 이렇게 자기가 가지고 있는 그 아름다운 이름을 지키려고 몸부림치는, 동양에선 그런 일이 훨씬 더 많았죠. 자기 이름, 자기 명예, 이걸 위해서 자기 목숨을 초개와 같이 버리는 이 바보들이나 하는 일입니다. 이게 하나님의 사람들이 할 일이 아닙니다. 그래 가룟유다 되는 겁니다. 그런 사람들이. 가룟유다. 자기 자신에 대한 환멸. 그때 주님께 무릎 꿇고 돌이켜야 될, 우리가 뭐라고 우리의 명예를 위해서 거기다가 목숨을 걸겠습니까? 어차피 아무것도 아니었는데 그렇습니다 라고 얘기하면 되지. 하나님, 내가 여기까지입니다. 사람들에게도 죄송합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이렇게 하면 되는데 그걸 견디지 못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은 이 명예와의 싸움이 이게 큰 비중을 차지합니다. 특히 연세가 많을수록 더 겸손을 배워야 되는, 겸손이라는 것은 높은 내가 낮은 채 하는 게 아니라 어차피 낮은 내가 정직하게 낮은 나를 고백하는 거죠. 내 모습이 여기밖에 되지 않는다는 것을 사람들에게 정직하게 말하는 겁니다. 정직함. 겸손함과 정직함은 같은 말입니다. 하나님만이 합당하시다. 이런 말이 얼마나 많이 나옵니까, 성경에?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이 선함이요. 딱 유일하게 하나님만이 찬양받기에 합당하십니다. 그분에게만 명예가 합당하고 존귀가 합당하고 그분만이 아름다우시고 흠이 없으신, 이런 하나님께 어떻게 매료되지 않을, 않을 수 있습니까? 어떤 사람에게 매료될 수 있습니까? 우리가 어떤 사람에게?
이런 흠집 저런 흠집 그런 것들이 다 어디엔가는 숨겨져 있을 텐데 찬송하는 일이 아름답고 마땅하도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고 주님을 칭찬하고 주님을 높이는 것은 어느 시점에 실망할 일이 없습니다. 오히려 우리의 찬양이 우리의 눈의 한계 때문에 그분의 것을 다 이렇게 나타내지 못한다. 그게 우리의 한계죠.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을 세우시며 이스라엘의 흩어진 자들을 모으시며, 지금부터 나타나는 구절들에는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세밀하심, 이 알파와 오메가 이렇게 하나님을 부르잖아요. 알파는 처음 시작하는 어, 어, 이 헬라 알파벳이고 오메가는 제일 끝입니다. 그래서 알파와 오메가라고 이렇게 하는 것은 뭐 가나 기역에서부터 히읗까지 뭐 이런 얘기하고 똑같습니다. 처음부터 나중까지 가장 작은 데서부터 가장 큰 데까지, 가장 밑에서부터 가장 위에까지 하나님께서는 거기 계신다. 계시지 않는 곳이 없는, 가장 위대한 일부터 가장 섬세한, 섬세한 일까지 하나님께는 그 어떤 것도 놓침이 없는, 그래서 이런 일이 누구에게나 발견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만 발견되는 것이죠. 빈 곳이 없으신 모든 곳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충일, 충만, 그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어떤 곳에서든지 결핍이 없으신. 사람은 뭐 인자하면 분별력이 없기도 하고, 사랑이 많으면 정말 분별력 없는 사람처럼 행동하기도 하고, 사람이 민첩하면 침착함이 없기도 하고, 항상 장, 단, 장점과 단점이 사람에게는 있죠. 하나님께는 그런 것이 없습니다. 모든 면에서 완전하시죠.
예루살렘을 세우신 한 국가를 다시 세우시면서 그것이 깨뜨려져 흩어진 자들을 구석구석에서 다 모아내시고 상심한 자들을 고치시며 그들의 상처를 싸매시는도다. 위대한 일뿐 아니라 그 속에 있는 누구 하나 돌아보지 못하는, 그리고 돌아보려고도 하지 않는 그러한 자들을 향해서 시선을 주시고 그들을 치유하시고 싸매시는, 누가 이렇게 하겠습니까? 그가 별들의 수요를 세시고 그것들을 다 이름대로 부르시는도다. 별들의 수요를 누가 셀 수 있겠습니까? 그 많은 것, 그, 그런 일들을 하는 것들이 하나님의 유능함을 나타내죠. 근데 거기다가 이름을 붙인다. 하나하나 개별적인 특성들에 대해서 자세히 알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냥 뭉뚱그리죠. 항상 뭉뚱그립니다. 헤아릴 수 없이 많음, 이렇게 뭉뚱그려서, 그리고 하나하나 개별적인 것들에 대한 충분한 이해를 할 수가 없습니다. 사실은 우리 주변에 가까이 있는 것도 우리는 잘 모르고 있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가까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잘 모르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하나님과 비슷한 성품을 가지도록 은혜를 구할 필요가 있습니다. 전체를 알면서도 세부적인 것을 놓치지 않을 수 있는, 우리는 하나님처럼 되지는 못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주님과 교제하고 주님께 은혜를 구할 때 우리가 이 비슷한 모양새를 갖출 수는 있습니다. 완전하지는 않지만 하나님과 비슷하게 큰 바운더리를 지키면서도 세밀한 것을 놓치지 않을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죠. 그렇게 될 수 있는 것은 완전해서 그렇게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가 임할 때, 그리고 하나님께 그 은혜를 구할 때 이런 것들이 문득문득 나타날 수 있습니다. 사실은 다 할 수 없기 때문에 교회라는 것이 있고, 우리 자녀들에게 이 하나님의 그 위대함과 세밀하심 이런 것들을 다 뭐가 혼자서 나타낼 수 없기 때문에 또 엄마가 있고 아빠가 있는 거죠. 부모가 다 있다 해도 그런 것들을 완전히 채울 수 없기에 한 인간이 이렇게 자라나는 데 있어서 하나님께서는 수없이 많은 사람들과 관계를 맺게 하고 영향을 받게 하고 그렇게 하시는 것입니다. 때로는 하나님의 목적 때문에 부모의 영, 이 바운더리를 떠나기도 하시죠.
그렇게 사람은 이렇게 세워져 가는 것입니다. 완전하게는 아니지만 하나님의 목적에 부합될 만큼 성장시키기 위해서 그런 여러 가지 일들을 하십니다. 주는 위대하시며 능력이 많으시며 그 지혜가 무궁하시도다. 이게 단어 자체가 남성적이고 여성적인 단어가 이렇게 같이 붙어 있습니다. 남성적이고 여성적인, 위대하시고 능력이 많으시고 이러한 것들은 남성적인 그 단어로 표현이 됩니다. 그러니까 지혜는 여성적인 단어로 표현이 되고, 이게 하나님 속에는 어, 인간이 남성과 여성으로 되어 있는데 남성적인 것들 속에도 하나님의 성품이 그 안에 들어가 있고 여성 속에도 하나님의 그 무궁한 세계가 그게 들어가 있죠. 하나님이 그렇게 해놓으신 겁니다. 그래서 양성이 필요한 거죠. 남성과 여성. 그래서 남성과 여성이 하나님의 성품을 동일하게 그러나 다르게 가지고 있는 하나님의 위대한 계시의 어떤 상징물처럼 하나님을 대표하는 대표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남성도 여성도. 여호와께서 겸손한 자들은 붙드시고 악인들은 땅에 엎드러뜨리시는도다. 어떤 사람은 겸손한 자에 강하고 어떤 사람은 악인을 징벌하는 데 강한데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것들을 다 놓치지 않고 가십니다. 감사함으로 여호와께 노래하며 수금으로 하나님께 찬양할지어다. 그가 구름으로 하늘을 덮으시며 땅을 위하여 비를 준비하시어 산에 풀이 자라게 하시며 들짐승과 우는 까마귀 새끼에게 먹을 것이, 먹을 것을 주시는도다. 눈에 보이는 하나님 위대하시죠. 우리가 발견하는 볼 때마다 우리가 경외를 느낍니다. 경외, 두려움이죠. 일종의. 어떻게 이렇게 크시고 위대하실 수 있는가? 그러나 그 위대하실 뿐인 것은 아닙니다. 간혹 우리가 저기 어, 헬스클럽 이런 데 가가지고 막 근육을 이만큼 키우는 그런 사람들이 의외로 또 어떤 부분에서 힘을 제대로 발휘할 수 없는 경우가 있거든요. 근육을 크게 키웠는데 뭐 권투 선수한테 이렇게 맞기도 하고 그러죠. 어떤 것에 특화되어서 길러진 사람, 그런 사람만큼 못한 겁니다. 보기에는 크고 대단해 보이는데 뭐 근육이 큰 사람이 달리기를 잘하지도 않거든요. 보기에는 뭐 누구든지 다 이길 것 같던데, 그리고 마라톤 하는 사람이 달릴 수 있는 그런 한계가 있고 백 미터 달리기를 잘하는 사람이 있고 너무 다르죠. 이게 격차가. 눈에 보이는 것과 실제가 다른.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 위대하심 속에 대단히 목적성이 다 같이 동일하게 거기에 들어있습니다. 뜻이 없는 것이 없고 의미가 없는 것이 없고 그런 이유가 다 있죠. 꽃이 아름다운 데는 다 그 나름대로 이유가 있고, 지구가 이렇게 있고 자전축이 기울어져 있는데 그것도 다 나름대로 이유가 있고, 그저 신기하기만 한 것은 아닌, 우리가 자연세계의 아름다움을 이렇게 보지만 그 세계가 아름답기만 위한 것은 아닙니다. 떠오르는 태양, 지는 해, 그런 맑은 물, 그런 것이 우리 안에 감동을 주죠, 이렇게. 근데 그 감동, 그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죠. 하나님의 모든 세계가 그렇습니다. 거기에는 정말 모든 것들이 하나도 빠짐없이 딱 그 자리에 그렇게 존재해야 할 만한 하나님의 무궁한 지혜가 거기에 있는 것이죠. 하늘의 구름 아름답지만 그것일 뿐인 게 아니라 그것이 이 지구 전체에 물의 순환을 가져오고, 또 물의 순환 때문에 그런 게 아니라 또 그것이 햇볕도 막아주고 자외선도 차단해주고 태양으로부터는 유해한 그 일정 부분 막아주고, 하늘은 파래야 하고 나무는 대부분이 녹색이어야 하고 땅은 땅의 색깔이어야 하고, 우리 눈에 보이는 위대한 것에 하나님의 사랑이 거기에 담겨 있고 그렇게 하신 이유를 알아가는 과정이 주님을 알아가는 과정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일반적인 계시를 통해서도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계시받을 수 있습니다. 이 눈에 보이는 성경이 아닌데도 성경을 한 번도 보지 못한 사람도 하나님을 무시할 수는 없습니다. 태어나서 한 번도 성경을 접해보지 못한 사람도 하나님이 계시지 않다고 말하는 것은 양심을 저버리는 일입니다. 여호와는 말의 힘이 세다 하여 기뻐하지 아니하시며 사람의 다리가 억세다 하여 기뻐하지 아니하시고. 말의 힘이 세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보호하시기 위해서 군사력에 의지하지 않습니다. 아, 우리나라가 안전해야 될 텐데, 안전을 보장받아야 될 텐데, 그래서 뭐 핵무기 열심히 만들고 그렇게 한다고 안전이 지켜지지 않습니다. 러시아나 미국이나 수천 발씩 히로시마에 떨어진 것은 그냥 애기 수준입니다. 저 정도는. 그보다 수백 배 더 강한, 수천 배나 더 강한 그런 것들이 수천 발씩 있습니다. 그것이 자기를 보호해 줄 거라고 생각하는 세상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하죠. 근데 그것이 대체 무엇을 우리에게 가져다 줄지 우리는 뻔하게 알고 있잖아요. 상식적인 건데 그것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있는 그게 오판임에도 불구하고 기관총을 발명해낸 사람은 어떤 국가가 강력한 무기를 가지면 그 당시에 뭐 총을 한 발씩 탕탕탕 이렇게 쏘고 전쟁하던 시대에 수십 발 수백 발씩 그냥 무차별적으로 사격을 해서 사람들을 죽일 수 있는 이런 강력한 무기가 있으면 다른 사람들이 꼼짝도 못하고 그냥 평화가 지켜질 것이다.
어떤 사람 머릿속에는 그게 합리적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티끌만큼도 진리가 없는 것입니다. 도대체 사람이 어떤 존재인지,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아무것도 알지 못하는, 핵무기를 만들면 안전이 보장될 것이다. 그런 믿음을 가지고 할 수 있는 한 모든 힘을 다해서 그런 것들을 만들고 있거든요. 이제 공멸하는 거죠. 공멸. 모두가 다 죽는 것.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대하시는 바, 그것은 우리의 강함은 아닙니다. 다윗은 그런 하나님의 보호를 신뢰했기에 그럼 나름대로는 역전의 용사였죠. 그래서 제가 여러 차례 말씀드렸지만 그가 전리품으로 말을 얻을 때마다 말의 힘줄을 다 끊어버렸거든요. 말을 많이 두지 말라는 하나님의 지시를 지킨 거죠. 말이 있으면 그 당시에는 강한 군사력을 키워나갈 수 있는 기반이 됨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그런 일을 하지 않았습니다. 돈이 많으면 국력이 강해지겠죠. 다윗은 그것에 마음을 두지 않았습니다. 사람의 다리가 억세다 해서 기뻐하지 아니하시고, 다리가 억세면 빨리 달릴 수 있겠죠. 고대 사회에서 빨리 달린다는 것은 대단한 능력이죠. 전쟁터에서나 아니면 자기 목숨을 지킨, 지켜야 되는 그런 상황에서나 대단히 유, 유용하다고 볼 수 있지만 하나님께서 그런 것에 기대지 아니하신다. 사실은 우리가 자랑하는 우리의 장점 때문에 살지 않고 죽는 사람들은 다 자기의 장점 때문에 죽습니다. 속담에도 있잖아요. 나무 잘 타는 사람은 나무에서 떨어져서 죽고 수영 잘하는 사람은 물에 빠져 죽는다고. 그래서 우리는 되게 아둔합니다. 하나님의 일을 할 때도 자기의 강점을 전면에 항상 내세우죠. 근데 하나님이 그것을 안 기뻐하신다는 얘기입니다. 내가 이런 장점이 있으니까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쓰시겠지. 하나님이 그거 쓸 때가 되면 쓰실 겁니다. 그러나 그것이 하나님의 일과 직결되지는 않습니다.
오판하는 것이죠. 오판입니다. 나는 이런 면에 강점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쓰시겠지. 아니요. 하나님은 오히려 가장 유약한 그 사람을 통해서 그 부분에 강력하게 쓰실 수 있습니다. 그런 것에 기대는 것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충분히 모르기 때문에 그런 것에 기대는 것입니다. 하나님 그런 것에 제한받지 아니하십니다. 우리의 유능함을 찾지 않으십니다. 우리의 스펙을 찾지 않으시고 차곡차곡 쌓아나가는 준비는 해야죠. 주님이 준비하라고 한 것은 준비해야 됩니다. 그러나 미래가 불안해서 이것도 준비하고 저것도 준비하고, 우리 아이들의 미래가 불안하니까 야야 너 이것도 준비하고 저것도 준비하고, 이게 눈먼 인도자입니다. 눈먼 인도자. 인생을 낭비하게 하는 것이죠. 그래서 통찰력이 없는 지도자가 백성들을 피로하게 하죠. 피로하게 합니다. 늘 긴장시키고 쉼을 주지 못하고. 북한의 그 지도자들 보십시오. 이 바보 같은, 늘 백성들을 그냥 긴장시키고. 근데 그게 자기가 원하는 대로 이게 되어지지 않죠. 인간은 오히려 마이너스만 계속 만들어내죠. 하나님의 나라에서도 우리는 세상에서 배운 것을 그대로 적용해서 우리의 뜻, 우리의 지혜를 전면에 내세워서 이렇게 하면 하나님이, 저렇게 하면 하나님이 마치 뭔가 이렇게 더 많이 일하실 것 같이. 그래서 무슨 일을 하기 전에 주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 필요가 있습니다. 무슨 일을 하든지 간에 그것이 출발이죠. 그리고 주님이 내가 어떤 그릇이 되기를 원하시는지 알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종은 거기서부터 출발하는 겁니다.
여호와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과 그의 인자하심을 바라는 자들을 기뻐하시는도다. 주님이 찾는 자가 이러한 자입니다. 하나님의 크심, 자기의 낮음과 연약함을 알고 그분의 인자하심에 자신의 전 존재를 걸어놓는 그러한 사람이 하나님께 합당한 자입니다. 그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시죠. 그를 통해서. 오늘은 여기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주님은 강한 인간의 장점, 강점에 의존하지 아니하시고 당신의 능력과 하나도 빈틈없으신 하나님의 지혜를 가지고 세상과 우리를 통치하십니다. 우리로 주님 더 알게 해주시고 그 주님의 위대하심과 자비로우심에 우리의 삶을 걸 수 있게 해주십시오. 주님 더 알게 해주십시오. 매일매일 주님 더 알게 해주십시오. 날마다 놀라고 날마다 탄성하고 날마다 감탄하며 씹고 또 씹어서 맛을 아는 사람처럼 주님을 자세히 세밀하게 알아갈 수 있게 해주십시오. 이 시간도 오셔서 주님을 계시해 주십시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